자, 반갑습니다. 랜드멘토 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주도 편입니다. 어, 제주도 하면서도 요즘 이제 여러분들 제이 공항이 이제 곧 뭐 고시하고 발표한다는데 연말쯤에 그쪽에 관심 많은 분들은 오늘 한번 제 방송을 한번 끝까지 시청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도하면서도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어놓은 성산읍입니다. 성산읍에 이제 또 종달리라는 데인데, 자, 이제 지금 이제 공항이 이제, 이제 만일에 발표되고 공항이 이제 지정이 되면은 이제 자, 공항이 지금 이 지역이죠. 그럼 이제 온평리 쪽으로 해서 이렇게 포구 쪽으로 해안도로가 이렇게 움직일 거고, 또 지금 이제 종달리 쪽에 이 해안도로가 또 일출봉과 우도를 끼고 있는 뷰가 좋은 이런 데 쪽이 앞으로 또 많이 좋아질 거다. 많이 또 많이 관심을 가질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또 자세한 거는 또 제가 나중에 다음에 또 이야기해 드리기로 하고, 오늘은 이쪽 지역에 특히 종달리 쪽입니다. 종달리 쪽에 경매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물건을 오늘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네요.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삼 타경 팔백십삼입니다. 팔백십삼입니다. 이천이십삼 타경이에요. 그리고 어, 전입니다. 지목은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종달리 칠백십팔 번지입니다. 자, 그리고 면적은 오백삼십오 점 칠 평. 이제 이게 감정은 백삼십만 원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주 주변이 아주 개발이 많이 된 지역입니다. 적당하게 감정이 된 것 같아요. 감정은요. 그런데 한번 유찰됐고 현재 칠십 퍼센트대고 그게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. 만일에 이 물건을 나중에 분석을 해드리겠는데, 이 물건을 예를 들어서 실수요자 같으면 해야 되고요. 이 차 때 이걸 뭐, 어, 뭐 보상이라든지 뭐 나중에 예를 들어서 이걸 가지고 투자 개념으로 생각한다면은 한 번 더 유찰되기를 기다리고 하는 게 안 낫겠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. 만일에 절반으로 이제 다운된다 하면은 이제 한 그냥 칠십만 원 이하로 떨어지거든요. 그러면 상당히 대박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물건의 특성은 일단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이게 토지 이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토지 이염을 한번 보면서 이 물건이 이제, 이제 개발 행위나 용도 지역이 뭔지, 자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여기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잖아요. 전체가. 그렇죠. 그 다음에 다른 문제는 없습니다. 여기가 지금 어, 지하수 뭐 일 등급이나 경관이 일 등급이라든지 생태계가 사 다시 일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없네요. 이건 자세히 보니까. 그리고 여기가 이제, 어, 지금 현재 주변에, 에, 계획관리지역에 살 수 있는 거는요, 아주 뭐 여러 분토로 단독주택, 공동주택, 근린생활, 이종근린생활, 뭐 단란주점, 안마실수는 제외하고 다 할 수 있다. 뭐 이런 것들이 거의 다 할 수 있다라고 보면 돼요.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카페라든지 펜션이라든지 이런 걸 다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건폐율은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사십 퍼센트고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네요. 어, 예, 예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층수는, 어, 사 층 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계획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물은 이렇게 법령에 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는 거고, 일단은 이 물건을 한번 길게 이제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. 넓게. 일단은 이 물건이 위성지도를 보면요, 여기가 주변이 이렇게 아주 넓게 분포되어 있는 이게 타운하우스가 이렇게 이렇게 쭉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지금 이 땅을 이제 우리가 보면은, 예, 지금 요 부분 앞에 요거거든요. 이렇게 지금 도로 물고 있고요. 그렇죠. 해안도로는 바로 앞에 이쪽이 해안도로고요. 그렇죠. 바로 해안도로에서 또 뭐 거리상으로도 얼마 되지도 않고, 또 이 앞쪽에는 이렇게 이, 이, 이 부분은 이, 이 타운하우스가 지금 여러 개 지금 한, 한 삼십 동 이상이 이제 이 안을 쭉 형성되어 있고요. 이 바닷가 쪽에는 이렇게 또 근린생활이 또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 바로 앞에 이렇게 이게 지금 오늘의 매물입니다. 자, 이게 오늘의 매물인데, 자, 이제 이 보시면요, 이제 일단은 이 땅은 이렇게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특화경관에도 포함되지는 않습니다. 특화경관이면 또 층수 제한을 받거든요. 그 경관에 뭐 일 등급도 포함 안 되고요. 그렇죠. 생태계도 사 다시 일 등급이 없습니다. 또 일 차, 일 차적으로 어, 공법상으로는 문제가 없는 땅이라고 제가 봅니다. 건축 행위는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보면 도로를 딱 물고 있거든요. 이, 이 땅인데, 예, 이 땅인데 지금 현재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. 이 도로로 또 이제 지금 바로 건축을 했고요. 여기 지금 도로잖아요. 지목이 도도 돼 있습니다. 여기, 여기 도로고요. 그렇죠. 그 이 도로로 인해서 또 이렇게 건축 행위를 다 했잖아요. 그렇죠. 그럼 이제 건축법상의 도로로 지정이 돼 있다는 겁니다. 이거는요.
자, 이런 땅을 이제 여러분들 위치상으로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개발 행위를 할 수 있는 땅이고요. 그리고 우도 선착장에서도 가깝고 지금 앞으로 이제 우도와 습지고지와 지금 일출봉을 다 보고 있거든요. 여기서 바로 우도가 보이잖아요. 그렇죠? 여기서 보시면 이제 우도가 보이고, 어, 여기 보이죠? 요 우도, 그렇죠? 요 우도에 바로, 바로 보이고, 여기서 일출봉이 보이고, 그렇죠? 이제 그리고 공항이 또 이렇게 들어선다 하면은 공항에서 거리상으로 일 킬로미터 이내 범위 내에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물건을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또 여러분들이 또 제가 이제 또 분석을 해 드리려고 하면은 뭐 다 그 좋지만은 이제 이 물건 자체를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질문을 하시면은 제가 전화를 주시면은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 드리도록 약속을 하겠습니다. 자, 또, 또 내일 뵙도록 하기로 하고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